예, 안녕하세요. 이루리학원 대표 수학 강사 김선식 선생님입니다. 이번 2026학년도 6월 모의고사 관련해서 이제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이제 목차 먼저 말씀드리면 문제에 대한 EBS 연계, 그 다음에 그동안 기출문제, 그 다음에 문항별 난이도 분석, 그 다음에 선택 과목별 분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학생별로 이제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 남은 기간 어떻게 여름방학 보내면 될까에 대한 계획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EBS 연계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EBS 연계 이제 책이라고 하면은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이렇게 두 개의 책이 있는데요. 수능 완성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고 수능 특강 관련해서 이제 보도자료 발표로 다음과 같은 번호들이 연계되었다라고 발표되었습니다. 보면은 수학은 총 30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보면은 꽤 많은 문항들이 연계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 있게 파고들면은 연계가 50% 정도 된 게 맞기는 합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이렇게 어렵지 않은 번호들로 대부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수학이라는 과목이 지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연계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문제 혹은 대표 문제급에서는 어떠한 문제집을 펴도 사실 원래 있었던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EBS에서는 이제 이렇게 연계가 된다라고 발표를 하지만 막상 뜯어보면은 어느 문제집에서나 있었던 흔한 문제들이 연계됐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고 사실 대부분 중위권, 중상위권, 상위권 학생들은 크게 연계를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정도 난이도는 그 학생들은 그냥 맞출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그렇게 와닿는 연계는 아니고 다만 이제 좀 학생의 실력별로 이러한 분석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상위권이라면 어차피 어려운 문제는 연계가 되지 않으니까 수능 특강은 그렇게까지 막 들여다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중위권, 중하위권이라면 어느 정도 이 번호대에서 똑같은 문제, 숫자 변형 문제들이 출제가 된다면 분명히 도움을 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별 상황에 맞춰서 수능 특강을 약간 보조 도구로서 활용하면 좋습니다. 중위권은 수능 특강이 나쁘지는 않고요. 상위권은 뭐 굳이 약간 느낌이 들긴 합니다. 요건 요 정도 얘기하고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요번 6월 모의고사 평가원 기조 혹은 관련된 내용 관련해서 어떻게 변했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2년 전 6월 28번 미적분 문제입니다.
얘는 2번 6월 28번 문제입니다. 둘 다 고난이도 문제이고요. 뭐 어차피 이제 문제를 설명하는 건 아닌데 문제가 비슷하게 출제되었습니다. 약간 달라 보여도 이걸 막상 풀어보면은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기출 문제에서 비슷하게 출제되는 게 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은 킬러 문항에서는 비슷한 문제를 잘 안 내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번에는 2년 전 자료랑 거의 흡사한 게 하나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출 분석이 좀 유의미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 문제는 여기 보면은 원래 전통적으로 수학은 빈칸 채우기 문제가 사라진 지 거의 한 5년, 6년 넘어갔습니다. 고2 문제에서는 듬성듬성 빈칸 문제가 있기는 있었는데 이제 모든 강사들이 아마 비슷하게 얘기했을 겁니다. 빈칸 문제는 더 이상 안 나오니까 자이스토리 같은 데서 빼고 풀어도 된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번에 나오긴 나왔습니다. 빈칸 문제가. 다만 이것도 조금 더 뜯어보면은 옛날에 나오지 않았던 문제가 나왔던 게 사실이지만 이 빈칸 문제를 막상 풀어보면은 빈칸 자체가 막 그렇게 문제를 푸냐 마냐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기존에 나오지 않았던 빈칸 문제가 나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슨 빈칸 문제를 우리가 따로 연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혹은 준비하던 대로 유지하더라도 기본 실력으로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조에 그렇게 휩쓸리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이제 약간 덧붙이자면 전통적으로 6월 평가원 모의고사는 실험적인 약간 행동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9월이 아직 한 번 더 평가원 시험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좀 특이하게 몇 번 내보는 게 많지 막상 그게 수능 때 나오냐? 는 9월 모의고사 때 보면 됩니다. 9월 모의고사 때 나오는 그 기조는 대부분 이제 수능을 따라가는 게 맞는데 6월은 좀 실험적으로 내는 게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너무 따라하거나 뭐 맹신하거나 그렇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좀 변하는 게 많기는 했지만 너무 그렇게 휩쓸려갈 필요는 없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EBS 연계됩니다. 근데 중위권 문제에서만 연계됩니다. 그래서 상위권 문제에서는 크게 의미 없고 기출문제 분석 중요합니다. 그 다음 특이사항으로 실험적 문항들이 좀 출제가 되었고 과거에 사라진 유형도 몇 개 출제되었습니다. 다만 너무 휩쓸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난이도 관련된 얘기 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되게 특징적으로 이게 이제 재작년 6월 약간 난이도 분포고요. 이게 작년 난이도 분포, 이게 올해 난이도 분포인데 간단히 요약해 드리자면은 이제 그냥 상중하로 나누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중간 난이도 문제, 낮은 난이도 문제가 3개가 있을 때 중간 난이도 문제, 즉 준킬러급에서 문제 난이도를 확 낮춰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 더 정확하게는 미적분에서 어려운 문제는 난이도가 살짝 더 올라갔습니다. 정리하자면 어려운 건 더 어렵게, 중간 난이도는 낮춰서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얘는 살짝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됩니다. 학생이 체감할 때 이 시험이 어려웠냐? 쉬웠냐를 얘기할 때 만약에 학생이 중위권 학생 혹은 중하위권 학생이었다면 이번 시험은 쉽게 느껴졌을 겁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냐? 나는 어차피 킬러 문제를 못 풉니다. 근데 킬러가 더 어려운 거는 별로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어려워하던 그 중킬러 문제들이 난이도가 다 같이 밑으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러면 중위권, 중하위권 입장에서는 풀 수 있는 문제가 훨씬 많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점수 폭이 밑에가 탄탄하게 그냥 확 올라가 버렸습니다. 뒤에 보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점수가 다 같이 올라갔습니다. 등급 컷이. 자, 중위권은 결론적으로 쉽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풀 수 있는 게 많아졌으니까. 상위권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상위권은 나는 원래 중킬러를 풀 수 있었습니다. 원래 쉬운 문제도 당연히 풀 수 있었고요. 다만 이제 조금 더 빨리 풀었겠죠. 문제 난이도가 낮아졌으니까. 상위권 입장에서는 등급을 가르는 혹은 이 시험이 어려웠다를 얘기할 때는 아주 어려운 문제가 어려웠냐라고 이제 판단을 합니다. 내가 30번이 쉬웠냐 어려웠냐. 가장 마지막 문제. 결론적으로 상위권 입장에서는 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어차피 맞출 거는 어차피 맞았던 거고 어려운 거는 더 어려워졌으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내냐? 약간 평가원 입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너무 시험이 어렵지 않다라는 소리가 들리면서도 상위권은 또 변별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상위권은 킬러 문제로 어렵게 분별을 하고 대신에 중하위권은 어느 정도 탄탄하게 점수 깔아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냈다라고 저는 분석했습니다. 자, 아까 이제 말해서 이어지는데요. 재작년, 작년, 올해. 일단 1등급 컷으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1등급 컷으로 확통 미적은 89, 80, 확통 미적 87, 80, 확통 미적 92, 84. 그냥 대놓고 7점. 7점이면은 한 두 문제 되거든요. 보통 이제 4점으로 얘기하는데 보면은 이 등급의 간격은 다 비슷합니다. 확통 미적 두 문제 차이 정도, 확통 미적 두 문제 차이 정도, 확통 미적 두 문제 차이 정도. 1등급, 2등급 간격, 1등급, 2등급 간격. 거의 다 비슷한데 그냥 모든 점수들이 다 위로 8점씩 올라갔습니다. 두 문제씩 올라갔습니다. 그럼 변별은 그대로 되는데 점수 그냥 다 같이 위로 올라간 거죠. 그러면 변별은 똑같이 되면서 쉽다고 느껴질 수 있게 약간 이렇게 출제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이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요약 정리 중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킬러 문제는 쉽게 출제하고 어려운 문제는 더 어렵게.
선택 과목. 이거는 이제 아까 내용이 없었던 건데요. 선택 과목이 이제 전통적으로 학생들이 기하 인원은 매우 적고 확통, 미적으로 갈리는데 이번 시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건 확통은 이상하리만큼 좀 쉽게 냈습니다. 그리고 미적은 더 어렵게 냈습니다. 이게 확통 30번이라고 해서 막상 원래 그렇게 쉽지가 않았는데 이번에는 솔직히 말하면 풀만 했습니다. 어느 정도 좀 실력 있는 학생들은. 그래서 요번 기조는 확통은 좀 쉽게 냈고 미적은 좀 더 어렵게 냈다? 그거 하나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갈리는 게 단순하게 확통이 쉬웠다도 있고 미적이 어려웠다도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영향을 주는 게 수원, 수투라는 공통 과목은 확통 선택자, 미적 선택자 둘 다 시험 보게 됩니다. 다만 확통이 쉬우면은 당연히 시간이 좀 이제 남을 거 아니에요? 수원, 수투의 시간을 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미적이 어려워 버리면 미적의 시간을 쓰다 보니까 공통 점수도 살짝 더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살짝 불리한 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평소대로 냈다 하더라도 원래 미적은 10분 더 걸립니다. 제가 이제 학생들 이제 지도할 때 랩 타임이 이제 100분인데 100분짜리 시험인데 한 방에 다 재면 힘드니까 약간 마라톤 선수들 중간에 랩 타임 재듯이 선택 과목은 따로 시간 재고 풀라고 꼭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얘기하는 게 확통은 30분 안에 끊어야 된다. 처음에는 한 40분 걸리는데 확통은 한 30분 안쪽. 이제 더 안정적으로 바뀌면 25분 안쪽으로 바뀌고요. 미적은 거기에 10분 더해서 한 35분 안쪽으로 보통 끊습니다. 원래 미적이 좀 더 걸리는데 조금 더 어려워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석 말씀드리고요. 다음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거는 저희 학원 내에서 이제 점수를 분석하는 방식에 의해서 이번 시험이 어땠나도 살짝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빠르게 잠깐 한번 보면요. 이게 이제 어떤 특정 학생의 3월 모의고사 성적, 빨간색은 틀린 겁니다. 초록색은 맞은 겁니다. 수원, 수투, 선택 과목 구성되어 있고 위로 올라가는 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어려운 문제로 이렇게 배치해놨습니다. 일단 보는 방식은 이런데요. 요게 3월 모의고사, 요게 5월 모의고사, 요게 이번 6월 모의고사 한 학생의 성적입니다. 분석을 약간 해드리자면 보면 듬성듬성 약간 쉬운 것도 틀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 난이도가 있기는 한데 난이도가 한 여기 라인까지 이제 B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이렇게 듬성듬성 돼 있는데 62점이고 이 학생은 점수가 한번 살짝 떨어지긴 합니다. 쉬운 문제에서 틀려버리고 쉬운 문제에서 틀려버리고 여기는 좀 탄탄하게 기본적인 문제 잘 맞춰줬고요. 약간 이런 식의 분포를 가졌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6월로 변하면서 같은 학생인데 확통이 확실히 쉬웠다고 말씀드렸죠. 3개 틀리던 학생이 갑자기 하나 틀립니다. 그리고 밑에 이번 시험이 준킬러가 쉽다고 말씀드렸죠. 같은 학생인데 물론 이 학생이 좀 실력이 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기본 문제들이 탄탄하게 그냥 아예 다 맞아버립니다.
앞에는 좀 틀리죠, 확실히. 준킬러가 확실히 이번에 쉽게 나오긴 했습니다. 그럼 준킬러가 쉬워지다 보니까 어차피 어려운 거는 틀리는 학생이었고 여기에서 탄탄하게 다 맞아버리니까 점수폭이 다 같이 그냥 올라가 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건 그렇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혹은 공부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잡으면 좋나, 이제 추천드리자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약간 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기본을 탄탄하게 다지면 점수가 생각보다 좀 높게 나옵니다. 물론 이 기조가 그대로 유지될 때의 얘기일 수도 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기본은 어느 정도 탄탄하게 다져놓고 내가 점수가 나오는지 확실히 확인이 된 다음에 킬러 문항, 준킬러 문항 조금씩 이제 대비해 나간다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점수 가져갈 수 있고 더 고득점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나중에 하다 보면은 너무 어려운 것만 준비하다 보면은 밑에서 생각보다 우르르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같이 말씀드리고요. 일단 전반적인 내용은 앞에서부터 문항별 이제 난이도 분석, 그 다음에 학생별 이제 대비 방법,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유불리 말씀드렸고, 예, 내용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제 영어 과목이 있으니까 잘 이제 좋은 정보 들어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